내가 소개를 해야지, 내가.
예?
내가 소개를 해야 돼, 여기는.
그럼 먼저 모두 발언하시고 사회를 저로 넘겨주십시오.
그래, 그러든지. 응. 응. 왜냐면 여기 음, 음,
김종국 변호사 지금 오고 있어요.
응?
김종국 변호사님 지금 오고 있어요.
아, 그래.
조금만.
안녕하세요. 정의당 대표 심상정입니다. 어, 오늘은 어, 론스타를 고발했던 어, 그 동, 동지들과 함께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취지와 또 참석하신 분 소개를 하고 또 이 사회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제가 소개하면요. 어, 전 론스타 법률단장이었던 우리 권영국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어, 또 민변 어, 국제통상위원회 위원장 김종우 변호사님. 아, 오고 계십니까? 예. 그 다음에 민주평등사회를 위한 교수연구자협의회 민교협의죠. 어, 송주명 선생님도 지금 오고 계시죠. 예. 그 다음에 천, 천정환 교수님 오셨죠. 네네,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박정직 사무차장님. 네. 그리고 참여연대의 김정은 팀장님. 아, 김은정 팀장님. 아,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어, 왜 자기 이름이 없어? 어, 어, 예. 금융정의연대 에, 우리 김득의 대표님 같이 오셨습니다. 어, 갑자기 웬 론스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영화 블랙머니로 론스타가 다시 국민적 관심을 그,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론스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론스타 아, 사건과 관련해서 어, 그 범죄를 저질렀던 어, 주범들이 그 누구도 책임을 지금 지지 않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아이씨에스아이디 소송이 걸려 있는데 이 소송이 곧 어, 발표 결과가 나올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론스타를 다시 고발한다는 제목으로 론스타 먹튀 사건에 공동으로 대응했던 우리 역전의 용사들을 모시게 된 겁니다. 제가 법무부에 어, 론스타 그 아이디, 아이씨에스아이디 이 결과에 대해서 어, 질의를 했습니다. 하나는 어, 우선 어, 결과가 나왔느냐 이런 질의를 한 데 대해서는 어, 지금 법무부 답변이 이겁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십칠 년까지 어, 서면 공방과 증인 신문 등 변론 절차를 진행하고 현재 에, 절차 종료 선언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답변이 왔고요. 그럼 언제 종료가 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예상할 수 없다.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 또 하나는 어, 론스타와 관련한 주요 혐의자들 중에서 어, 엘리, 앨리스 쇼트, 그 다음에 마이클 톰슨, 그리고 스티븐 리, 에, 이 사람들은 도피자입니다. 이 주범들의 에, 그 범죄인 인도 요청 진행 상황을 저희가 요청을 했는데 어, 이것은 외교 관례상 아, 답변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현재 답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론스타 사건은 아시겠지만 이천삼 년 조작된 비아이에스 비율에 따라서 어, 한국 외환은행이 아주 튼튼했던 외환은행이 잠재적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돼서 어, 미국에서는 금융업을 할 자격을 부여받지 못한 국제투기자본 론스타에게 헐값 매각된 그 사건들입니다. 이 근간에는 그 금융당국과 경제관료들의 부패와 무능이 있었고 어, 국가가 스스로를 무력화하면서 국민의 재산을 사유화한 그런 어, 범죄 사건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이천사 년도에 국정감사에서 어, 이 론스타 먹튀 사건 진상규명을 제기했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어, 분들이 시민사회에서 어, 매우 오랜 세월 동안 이 거대 금융비리 사건을 그 다뤄오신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이 론스타 사건은 어, 이 사건의 진실과 그 책임 규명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사건으로 어, 앞으로 이런 사건이 재발되지 않기 위해서도 국가의 책임을 분명히 물어야 하는 사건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어, 지금 어, 어, 익시드의 결정에 따라서 아, 결론에 따라서는 어, 오조 이상의 에, 국민 세금이 또 어, 들어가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사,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론스타 사건을 다시 한번 환기하면서 어, 앞으로 어, 이, 이 진상과 책임을 어떻게 규명해야 될지 에, 의견을 듣는 그런 순서로 하겠습니다. 진행을 우리 에, 금융정의연대 김득의 대표에게 넘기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금융정의연대 대표이기도 하지만 론스타 투쟁 때 공대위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었고요. 이 자리에 서신 분들은 그 당시 론스타 투쟁을 같이 하셨던 분, 그리고 지금도 하시고 계시는 역전의 용사들이 다시 모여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론스타를 고발한다라고 하니까 기자분님들이 뭐 새롭게 검찰에 고발하는 거냐라는 많은 전화들이 오셨는데요. 어, 영화에 왔던 마지막 대사의 패러디였습니다. 어, 주연 배우가 검찰 배지를 던지고 형사소송법 이백삼십삼 조 일 항에 따라 나는 공무원들의 직무유기를 고발한다라는 내용들이었기에 저희들은 검찰에 새롭게 고발하는 것들이 아니라 론스타 영화 과정에서 있었던 이 영화의 환기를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최소한할 수 있는지, 그리고 론스타가 어떻게 했는지 이에 대한 고발을 하고자 합니다. 어, 제일 먼저 론스타 공대의 법률단장님을 맡으셨고 민변 전 노동위원장님을 맡고 계셨, 하셨던 권영국 변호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권영국 변호사입니다. 어, 이 사건을 거슬러 올라가면 벌써 십 년 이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끝난 사건 아니냐, 론스타 사건. 근데 갑자기 블랙머니라는 영화를 통해서 지금 론스타 스타펀드라는 이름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영화를 봤고 영화의 상당 부분이 사실에 기반한 그런 영화였습니다. 매우 충격적이기도 했죠. 어, 몇 가지 그 사건은 이미, 어, 십몇 년 이상을 지났기 때문에 이 사건은 끝난 사건 아니냐. 다만 아이에스디에스만 진행 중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또 국민들도 이미 지나간 사건을 왜 들춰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어, 아이에스디에스는 물론 진행 중이지만 이전 사건들이 그대로 묵혀져 있었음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이천삼 년 우리 이제 신 대표님이, 어, 이천삼 년 구월 이십육일, 어, 금융감독위원회에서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인수하도록 승인을 합니다. 그런데 이 승인 과정에서, 어, 여러 가지 문제 제기가 있었죠. 특히 론스타는 비금융 주력자라고 해서 은행을 소유할 수 없는 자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은행법 시행령에 근거 부실금융기관으로 처리하고 비아이에스비를 조작하죠. 이 과정에 과연 누가 관여했을까요? 그리고 이것이 과연 론스타 독단적으로 가능하냐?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국내에 당시에 금감원, 금융감독위원회, 재경부 등등의 경제 관료들이 공모하지 않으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과정에서 어, 도장값이라는 그 얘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도장값이라는 얘기는 어, 그 경제 관료들 누군가에 의해서 어, 이 뇌물을 상징하는 그런 언어였었는데 여전히 그 얘기가 있었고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산업자본에 인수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그 외환은행을 먹었던 론스타가 다시 자회사였던 외환카드, 신용카드를 합병하는 과정에서 주가를 조작합니다. 허위 감자설을 퍼뜨려서 엄청나게 낮게 만들고 이것을 아주 싼 값에 외환은행이 다시 합병하는 절차를 거치는데 이 범죄 행위가 이천십일 년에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당시에 금융 관련 범죄를 저지른, 어, 대주주는 한도 초과 지분을 스스로가, 어, 한도 내로 맞춰야 되는 의무가 은행법에 주어져 있습니다. 만약 이것을 스스로 하지 않으면 결국 매각명령을 내리도록 되어 있었는데 당시에 금융위원회는, 어, 이것을 하나금융은행과의 계약을 승인하는 절차로 가버립니다. 결국은, 어, 금융범죄를 저지른 자에 대해서는 제재 차원에서의 매각 명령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주식을 경영권 프리미엄을 갚도록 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이것을 승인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당시에 금융당국이, 어, 직무유기일 뿐 아니라 직권남용을 했던 사안입니다. 이것도 역시 공모관계를 추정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 여전히 검찰에서는 이 사안을 그때 덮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결국은, 어, 징벌적 매각 명령을 하지 않은 것을 빌미로 해서 이 론스타는 우리나라 정부를 대상으로 어차피 단순 매각 명령을 할 거라면 빨리 했어야지 왜 늦게 해서 나에게 지연 손해를 입혔어 라는 말도 안 되는 정말 후한무치한 이유를 가지고 우리 정부를 공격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정부가 자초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위법 사항에 대해서 징벌 매각을 했더라면 그 지연에 따른 손해 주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단순 매각 명령을 승인하는 것으로 인해서 지연 이자, 지연 손해까지를 청구하는 이런 웃지 못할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선 아이에스디에스 이외에 다른 사안 뭐가 있었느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그 붙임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외환은행 그 인수 사건에 관한 중간 수사 결과가 대검찰청에서 발표를 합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 칠일 날 어, 발표를 했는데 그 내용 중에 보면 아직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붙임 자료 두 번째 보시면 어, 김석동 등을 상대로 로비를 시도한 정황이 엿보이나 외환은행 매각 과정에 관여한 혐의를 전면 부인하면서 로비 과정을 함구하고 있음 돼 있고요. 어, 여기에서 론스타 한국 대표 스티븐 리의 진술을 들어보아야만 진상을 규명할 수 있다고 판단되나 동인이 해외 도피 중이어서 참고인 중지 처분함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스티븐 리가 이 로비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로 검찰은 당시에 보고 있었고, 그래서 스티븐 리를 당시 론스타의 한국 대표였습니다. 이 사람을 결국은 미국으로 도피해 있었기 때문에 기소 중지 처분을 하게 이릅니다. 이때 이탈리아에 한번 어, 체포가 된 적이 있는데 법무부가 매우 늑장 대응을 해서 결국은 이탈리아에 석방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로비나 뇌물죄로 추정되는 이 범죄 행위는 여전히 공소시효가 살아 있습니다. 스티븐 리가 어, 처음부터 외환은행을 인수하는 단계에서 관여했기 때문에 우리 경제 관료들과의 공모관계가 여전히 어, 그 범죄 행위로서의 공소시효가 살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정부와 검찰에 촉구함, 요구합니다. 지금 현재 기소 중지되어 있는, 해외로 도피하여 기소 중지되어 있는 아까 심 대표님 얘기했던 론스타의 대표적인 어, 삼 인방이 있습니다. 앨리스 쇼트 부회장, 그리고 마이클 톰슨 법률 고문, 그리고 한국 대표였던 스티븐 리에 대한 범죄인 인도 청구를 형식적으로 어, 유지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범죄인 인도를 받아서 당시에 외환은행을 인, 인수할 당시에 그리고 그 이후에 매각 과정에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 불법 비리 범죄 행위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하여 이 진상을 가려낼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권영우 변호사님 한마디 말씀을 빠뜨리셨는데요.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스티븐 리는 론스타에 의해서도 횡령죄로 고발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론스타에서도 고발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법무부가 의지만 가지고 범죄인도 요청을 한다면 최소한 스티븐 리는 잡아올 수 있다는 게 저희들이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아이에스디 관련해서 끈질기게 정보공개 청구 소송도 하고 있고 지금 아이에스디에 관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민변 국제통상위원회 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김종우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변 국제통상위원회 김종우 변호사입니다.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주로 관심을 갖는 것은 아이에스디에스, 즉 투자자 국가 간 분쟁 해결 제도입니다. 여기서 론스타가 최초로 어, 어, 분쟁을 제기를 해서 굉장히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현재 선고만을 남겨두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궁금해하고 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부는 계속해서 일관되게 비밀주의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그 흘려나오는 내용들인데 우리 정부가 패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패소 금액은 최대 오조 원이 넘거나 아니면 삼조 원 정도에서 막을 수도 있다. 이런 정도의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과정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는 여전히 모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론스타 사건이 그 아이에스디에스는 계속 진행 중인데 앞으로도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게 될 것인지 이 그러한 점에 대해서 깊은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또한 이 아이에스디에스를 대응하고 있는 주체는 금융위원회입니다. 즉 아까도 언급이 되었던 뭐 김석동 위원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초반부터 대응을 해왔고 실무자들이 전부 그 마치 그 영화에서 보면은 거의 공범이지 않습니까? 물론 어느 정도의 그 분들이 개입이 돼 있는지 공범 수준은 극단적인 이제 한 부분이고 만약에 로비를 받았으면 어떻게 했는지 부적절한 처신이 있었는지 그런 부분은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분들이 그런 의혹을 받는 분들이 대응의 주체로서 계속 대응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믿기 힘든 그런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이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곧 이제 선고가 이 나오게 되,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그 중재 판정문 자체에 대해서 공개가 되면은 누가 어떻게 책임을 져야 되는지 이러한 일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어, 천종환 민교협 교육, 교육학술위원장님이신 천종환 교수님을 모시고 지식인 선언을 했던 배경들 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교협의 교육학술위원회 천정환입니다.
아까 어, 앞서서 말씀하신 분들이 사건 자체의 성격에 대해서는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민교협은 어, 이번에 블랙머니 영화가 잘 보여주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사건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성격 그리고 어, 문재인 정부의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수천억, 수조 원의 국부가 유출되고 계속 사회 자체는 양극화와 일자리 부족으로 고통스러운 가운데에서도 그런 수조 수천억의 어, 금융, 국제금융 투기자본에 의한 어, 국부의 침탈에 대해서는 왜 정부가 제대로 대응을 못하는지, 또 왜 우리 국민들이, 시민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차단되어 있는지, 이런 문제를 더 깊이 성찰하고 또 맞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권 동맹 안에 들어있는 그리고 정부 안에 있는 소위 모피아의 세력과 그리고 그 모피아 세력에서 주, 조장되는 투기, 투기자본주의, 금융자본주의의 어떤 어두운 그늘들을 이번 기회에 론스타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진상규명을 통해서 밝히고 우리 한국 사회가 좀 더 밝은 산업과 금융이 제대로 관계를 정립하는 그런 사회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외환은행을 소유할 수 없던 산업자본의 어떤 론스타를 상대로 떠나고 나서도 끝까지 소송을 하셨습니다. 참여연대 김은정 팀장님 모시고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론스타는 우리 은행법상 은행을 소유할 자격이 없는 비금융 주력자, 즉 산업자본이었습니다. 해외 계열사들을 숨기는 방식으로 비금융 주력자가 아닌 척 외환은행을 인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론스타의 전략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외환은행 인수 당시 승인받은 이후에 투자자를 교체하여 인수한 그 변경된 투자자들에 대해서 승인을 받지 않은 채 외환은행을 인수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외환은행은 처음부터 자격도 없었고 승인 과정도 불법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은행의 대주주가 되면 육 개월마다 그 자격 심사를 계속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론스타의 경우 외환카드 주가 조작 사건으로 인해 이미 현행법을 위반했고 그 과정에서 또 대주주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외환은행은 처음에 자격도 없었고 그 승인 과정도 불법했고 이후에 대주주가 되어서도 그 자격을 본인의 위법 행위로 인해 스스로 상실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외환은행은 천문학적인 배당과 배당 이익을 챙겨 한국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과정에는 금융감독당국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이에스디에스 저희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진행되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금융감독당국이 본인의 책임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에스디에스 국민의 세금을 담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론스타의 위법 행위가 어디까지인지 국민들은 알지 못한 채 그저 할 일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이라도 금융감독당국이 본인의 책임을 인정하고 론스타는 처음부터 자격이 없었다라는 점을 적극 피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론스타가 산업자본이었고 은행을 가질 자격이 없었다는 거, 우리 정치권에 계시는 여러 의원님들 그리고 노동시민사회단체들 지난 십수년간 지독하게도 외쳐왔습니다. 그리고 관련 고발들도 수없이 진행했습니다. 참여연대는 이천십일 년부터 주주들을 모아서 론스타 시민 소환 운동을 두 차례 걸치면서 주주대표 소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외환은행이 하나은행과 합병하면서 외환은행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다라며 그 주주대표 소송 그렇게 눈앞에서 기각되는 것도 저희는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론스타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 여러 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고비 고비마다 금융감독 당국의 도움을 얻어서 론스타는 유유히 떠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에스디에스 국민 세금으로 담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과정에서 반드시 정부가 자기 책임을 인정하고 국민의 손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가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들 여러 말씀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희들이 뭐 역전의 용사가 되는 게 아니라 론스타가 처벌받는 그날까지 계속 투쟁할 것들 그리고 계속 고발할 것들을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럼 영화를 보면서 관객들이 분노하고 저희들에게 연락이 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들이 요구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론스타 수사를 했던 당시 검사가 지금 현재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그래서 범죄인도 요청을 심상정 대표님이 자료를 받아봤는데 이천십삼 년도에도 무의미하게 그냥 형식적인 답변, 지금도 형식적인 답변을 해왔습니다. 최소한 이거 하나만이라도 결자해지 차원에서 윤석열 총장이 스티븐리만 잡아온다면 그게 연관된 뇌물죄 등으로 금융관료들을 처벌할 수 있다는 게 법률 자문의 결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저희들 포기하지 않고 단 한 명이라도 처벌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